오늘 너 좀 이상하다. 다른 건가?
왜? 뭐가? 나 술 마시는 게 어때서? 다른 거 없는데 똑같은데? 뭐래? 저 사실은
그런 거 같더라. 전화도 안 받고 밤마다 페북이며 인스타며 술 먹은 사진 올리고 나 행복해요, 괜찮아요 광고를 하더만. 좀 어때?
어떻게 괜찮지. 5년을 만나서 그런가 생각보다 미련도 없어. 미련 없이 싸운 거겠지만.
근데 그때 왜 그랬냐? 한 잔 더 하자고?
월요일? 아, 그냥 말한 거야. 뭐, 에이, 뭘 새삼스럽게.
그냥 왜 그랬을까 좀 이상하고 물어보고 싶은데 전화는 안 받고 대충 짐작은 했지.
그걸 며칠 동안 생각한 거야? 그냥 한 잔 더 하고 싶어서 그런 거야. 답답해서.
고민한 건 아니고.
그래, 신경 쓰지 마.
근데 전화도 없고? 그 형 너 되게 많이 좋아했잖아.
연락? 뭐, 문자도 간간히 오고 전화도 한두 번 오고.
에이, 형이 헤어진 이유를 모르는 거 아닐까?
근데 안 받았어. 어? 잔 비었네?
야, 아, 딱지 떨어질 때 아프면서 뭔가 시원하지 않냐?
아라야, 가자. 데려다 줄게.
벌써? 응, 대낮인데? 뭐. 그래. 정원아, 들어가. 조심히 가.
아라야!
어?
내일, 아 그냥 오늘 너희 집에서 한 잔 더 하자.
어. 그럼 그럴까? 집에서.
그러니까?
<laughs> 아, 잠깐, 야, 여기 남자 온 적 한 번도 없네?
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진짜야, 왜 안 믿어?
말도 안 돼.
어, 진짜.